여러분 안녕하세요.
박항서 육십이 감독이 베트남과 월드컵 최종 예선을 향한 팔 분 능선을 넘었지만 아쉽게도 아랍에미리트 유에이이와 최종전에는 벤치에 앉지 못한다. 박 감독의 베트남은 십이일 유에이이 두바이의 알막툼 경기장에서 열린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 아시아 지역 이 차 예선 G조 칠 차전에서 말레이시아를 이에서 일로 제압했다. 베트남은 전반 이십칠 분 코너킥 상황에서 선제골을 뽑아냈다. 리드를 잘 지키던 베트남은 후반 이십팔 분 브라질 출신 귀화 선수인 기에르미 루크레시오에게 페널티킥 동점골을 허용했으나 종료 십 분을 남기고 퀘 응곡하이의 페널티킥 역전골에 힘입어 귀중한 승리를 따냈다. 베트남은 승점 삼 점을 추가하며 조 선두를 지켰다. 칠 경기 연속 무패, 오 승 이 무 승점 십칠를 달린 베트남은 유에이이 승점 십오와 승점 이 점 차를 유지했다. 오는 십육 일 유에이이와 최종전에서 최소한 무승부만 거둬도 조 일 위로 최종 예선에 진출한다. 패하면 조 이 위가 되는 베트남이지만 현재 승점이면 여덟 개 조 이 위 중 상위 사 개국에 주어지는 진출 티켓을 획득할 가능성이 크다. 베트남이 최종 예선에 나서면 사상 최초 기록이다. 최후의 대결을 앞두고 박 감독이 벤치를 지키지 못한다. 박 감독은 후반 막바지 홍두이가 상대 귀화 선수 리리돈 크라스니키에게 강한 파울을 당하자 크게 항의하다가 경고를 받았다. 태국과 일 차전에서도 한 차례 옐로카드를 받았던 박 감독은 경고 누적으로 유에이이전을 지휘하지 못한다. 베트남 언론 비엔남넷은 박 감독이 유에이이전을 직접 지시할 수 없다. 테크니컬 에어리어에 있을 수 없으며 라커룸 및 경기 후 기자회견도 참석할 수 없다. 아시아 축구연맹 에이에프씨은 경고 누적 출전 금지를 선수와 코칭 스태프 모두에게 적용한다고 설명했다. 인도네시아를 이끄는 신태용 감독도 당일 유에이이전에 경고 누적으로 벤치에 앉지 못해 최인철 코치가 대신했다.
박 감독도 이 장의 경고로 유에이이전에 벤치에 앉지 못한다. 그것보다 베트남이 최종 예선에 가는 것이 우선이다. 일 경기 더 남아있지만 최종 예선에 간다면 내 소임은 거기까지인 것 같다라고 마지막 경기를 앞둔 소감을 밝혔다. 경기는 베트남이 이에서 일로 승리했다. 이날 승리로 승점 십칠, 오 승 이 무를 쌓은 박항서호는 지조 일 위를 굳건히 했다. 같은 날 인도네시아를 오에서 영으로 눕힌 유에이이와 승점차를 이로 유지했다. 베트남과 유에이이는 오는 십육 일 이 차 예선 최종전을 치른다. 이날 결과에 따라 지조 일, 이 위가 결정된다. 베트남은 무승부만 거둬도 사상 첫 월드컵 최종 예선 진출을 확정한다. 하지만 옐로카드 이 장을 적립한 박 감독은 유에이이와 최종전에 나설 수 없다. 이영진, 오십팔, 수석 코치가 대신 지휘봉을 잡는다. 박항서 매직 시즌 투 구현에 변수가 생긴 셈이다. 브이엔 익스프레스 바오야이동 등 베트남 언론은 차분히 해당 소식을 전했다. 박 감독은 이천십구 년 시 동남아시아 게임 결승전에서도 레드카드를 받아 친선 사 경기 출전 금지 처분을 받은 바 있다면서 그의 오른팔인 이 수석 코치가 그때처럼 팀을 잘 이끌 것이라고 말했다. 박항서 유에이이와 최종전 못 나선다. 이영진 코치로도 충분해. 박 감독은 과거 인터뷰에서 이 수석 코치를 가리켜 자신의 두뇌, 브레인로 표현했다. 그만큼 신뢰가 두텁다. 이 수석 코치는 내 브레인이다. 난 그가 엄선한 여러 옵션 가운데 하나를 고르기만 하면 된다. 그렇게 해서 성공을 거둬온 것이라고 강조했다. 이 수석 코치가 베트남에 와주지 않았다면 아마 지금만큼 성공하지 못했을 것이다. 모든 생각을 박항서에게 맞춰 배려해주는 사람이라며 고마움을 표했다. 대한민국의 박항서 감독이 이끄는 베트남 대표팀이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 아시아 지역 이 차 예선에서 말레이시아에 이 대 일로 승리를 거두며 사실상 최종 예선 진출을 확정했다.
G조에서 가장 강력한 것으로 평가되던 유에이이는 이십 득점 오 실점이라는 호실적에도 불구하고 이 경기를 극복하지 못해 조 이 위에 머물러 있다. 무승부만 기록해도 조 일 위로 예선을 마무리하는 베트남 대표팀은 칠 경기 이 실점의 짠물 수비를 자랑하며 베트남 사상 첫 최종 예선 진출을 눈앞에 두고 있다. 박항서가 이끌어가는 베트남의 새 역사. 동남아에서는 강팀에 속하지만 단 한 번도 월드컵 최종 예선에 진출한 적은 없었던 베트남 대표팀은 박항서 감독의 부임 이후로 수년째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다. 에이에프씨 주관대회 결승, 아시안컵 토너먼트 진출, 십 년 만에 태국 원정승 등 베트남 축구사에 압도적인 존재감을 남기고 있는 박항서 감독은 사상 첫 월드컵 최종 예선 진출을 눈앞에 두며 동남아를 넘어 아시아의 강팀으로 올라서고 있다. 지난 이천이십 년 오월 보도에 따르면 박항서 베트남 축구대표팀 감독이 역대 대표팀 사령탑 중 가장 많은 보수를 수령한다는 현지 언론 보도가 나왔답니다. 베트남 매체 단 비엣은 오월 십칠일 그동안 베트남 축구대표팀을 거친 감독 중 최고 연봉자 다섯 명을 소개했답니다. 일 위는 단연 박항서 감독이랍니다. 이 매체에 따르면 박 감독의 월급은 오만 달러, 약 육천백만 원입니다. 연봉으로 환산하면 칠억 이천만 원이 넘습니다. 이 위인 포르투갈 출신 엔리케 칼리스토 감독보다 정확히 두 배가 많답니다. 칼리스토 감독은 베트남 대표팀 감독 시절 월봉 이만 오천 달러, 약 삼천팔십만 원을 받았다고 소개됐답니다. 한편 박 감독이 상대적으로 거액을 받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이랍니다. 박 감독은 변방에 머무르던 베트남 축구를 동남아시아의 중심으로 이끈 인물이랍니다. 지난 이천십칠 년 시월 베트남 지휘봉을 잡은 박 감독은 이듬해 아시아 축구연맹 에이에프씨 이십삼 세 이하 유이십삼 챔피언십 준우승과 더불어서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 사 위, 아세안 축구연맹 에이에프에프 챔피언십 우승을 달성했답니다. 지난해에는 아시안컵 팔 강과 육십 년 만에 동남아시안게임 금메달로 역사를 썼답니다. 이 매체는 박 감독의 업적을 소개하면서 정말로 이 정도의 보수는 충분한 가치가 있는 분이다고 평가했답니다.
안녕하세요. 우리 한국뉴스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